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즐거운 부동산 티비의 구독돌입니다. 음, 푸르름이 좋아요, 여러분들. 하늘에 구름 한 점 없어요. 예, 햇빛이 따갈따갈 따갈따갈 해갖고 얼굴을 다 때려갖고 이제 저도 이제 껌둥이가 돼갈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제가 껌둥이가 돼도 여러, 저는 괜찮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위해서 좋은 땅을 보여주는데 이 까녀노 피부, 음, 여러분들에게 저는 다 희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산세도 좋고 울산 생활 편의시설까지도 위치도 가까운 여러분들 잘 아는 울산광역시 울주군 두동면 은편리에 제가 와 있습니다. 여기는 거기다가 주거지역이라는 것까지 강조를 드릴게요. 예, 지금 요렇게 산자락 위에서 밑으로 내려다 보니까 좋네요, 여러분들. 그냥 눈이 그냥 시원합니다. 뭐 얼음을 댄 건 아니지만, 예, 주변이 푸릇푸릇해서 눈이 너무 시원해요. 예, 아마 눈이 뭐 또리또리 총명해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자, 오늘 영상 처음 보시면요, 열심히 하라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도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매물이 궁금하시면은요, 좌측 상단 매물번호 보이시죠? 자, 따라해 보세요. 좌측 상단 매물번호. 예, 그거 확인하셨죠? 바로 밑에 전화번호 나오죠? 예, 저는 몇 번 매물 받습니다. 전화 주시면은 더욱더 빠르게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변 풍경 한번 둘러보시면서요, 눈도 힐링을 하시고 더욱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울산광역시 울주군 두동면 은편리 지목답 도시지역 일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면적은 오백오십삼 평입니다. 매매가 나갑니다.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산 거의 뭐 중턱 부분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 양 옆으로 다 제 땅이에요. 뒤쪽으로 과실수가 많이 심어져 있고, 앞쪽에는 양파가, 판가 이런 많이 심어 두셨네요. 여기 이게 매실나무인가? 과실수도 많이 심어져 있고 이래요. 전기는 당연히 지금 현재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여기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지금 현재 예, 그냥 현황 도로예요. 현황 도로인데, 예, 지도상 도로는 아니에요. 근데 여기 밑에 이제 분들하고 다 이제 합의를 해갖고, 예, 여기 조금 기부해갖고 이걸 길로 만든다고 하니까 맹지는 탈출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가격은 더 올라가겠죠. 그런데 주인님께서 이렇게 내놓으셨습니다. 전기되어 있고 지금 현재 농막도 이렇게 조그맣게 하나 만들어 두셨습니다. 보이시죠? 음. 농막 하나 있고, 위쪽으로는 와, 이거 전원주택, 고급 전원주택들이 많이 있어요. 저 위쪽으로 산자락 바로 밑에, 예, 저기에 있고, 여기는 그 바로 밑에 쪽이다. 땅은 평평합니다. 예, 밑에 땅하고 위에 땅하고 단차는 조금 있어요. 예, 그래 여기가 더 view는 더 좋은 것 같아요. 가죽나무도 많고. 여러분, 저는 있잖아요. 이런 민들레 보잖아요. 이런 거. 이런 거 치고 싶대, 이러가. 띵띵띵. 예, 예, 막 털고 싶더라. 자, 민들레도 여러분들 몸에 좋다고 하니까 요새 길에 민들레가 별로 없습니다. 다들 뭐 사람들 해 먹고.
멍멍이 나왔네요. 멍멍이 꼬리 흔드네. 멍멍이 니도 나이 좀 있네. 보니까. 어이구, 사람이 그립지 니도. 그래 그래, 어, 그랬어. 알았어. 아저씨가 촬영 끝나고 나면은 닦아줄게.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조금만 조용해줘. 아저씨 얘기하게. 자, 저 뒤쪽까지 해서 그물로 여러분 되어 있어요. 여 뒤쪽으로는 전부 다 과실수 심어져 있어요. 여기 뒤쪽으로는. 예, 그리고 이제 텃밭 정도는 요 정도만 텃밭을 쓰고 있어요. 오백 몇 평 중에서 한, 한 육십 평, 칠십 평 정도? 예, 텃밭 정도로 쓰고 있어요. 여기 요렇게. 그 다음에 저쪽에 이렇게 해갖고 세면 포장돼서 여 위쪽으로까지 쭉 올라가게 되어 있는데, 예, 이게 지금 현황 도로인데 밑에 분들하고 합의해 가지고, 예, 요거를 이제 지적도상 도로로 만들고 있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아이고, 이쁘다. 얼굴 한번 보여줘. 응. 인사해봐. 안녕하세요 해봐. 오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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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네. 한 번 더. 점프! 점프! 점프 한 번만 해줘. 어, 점프 한 번만 해줘. 아이고, 귀엽다. 어, 그래. 니도 남자네. 자, 요렇게 보셨습니다. 자, 요 밑에 쪽으로 해가지고는요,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요쪽으로 가면 울산 이제 시내 쪽으로 가고, 여기서 이쪽으로 가면 경주 쪽으로 갑니다. 그리고 앞쪽에 은편이라서 넓게 펼쳐져 있는데요. 예, 이 부분은 뭐 도로 확장된다고 해가지고, 예, 옛날부터 여기는 되게 인기가 많았어요. 왜 그러냐면은 울산하고 위치가 가깝기 때문에요. 예, 인기도 많았고, 이 텃밭 용도로 활용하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교통편이도 좋기 때문에 그런 위치 좋은 곳에 주거지역을 여러분께 안내를 해 드렸습니다. 잘 보셨죠? 예, 그러면은 저는 마저 이렇게 보여드리고 강아지 간식도 주고 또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친구 까져 좀 주세요. 에, 깎아, 깎아 봤다. 간식 봤다, 간식 봤어요, 여러분들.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신났다. 아이, 신났다. 아. 자. 어. 잠깐만. 어. 자, 됐다. 뭐? 아이고, 니도 사람이 많이 그리워가지고, 맞지? 응, 사람이 많이 그리웠네. 아신 이제 촬영 끝났다. 이제 갈 거다. 잘 있어. 여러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즐거운 부동산 티비의 구독돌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